안녕하세요. 제가 이거를 좀 이렇게 그렸는데요. 잘 그렸는지 못 그렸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어쨌든 이거 스타일은 제가 정했는데 좀 막 그렸어요. 네. 여기는 이렇게 쭈쭈로 <laughs> 쭈쭈로 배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이건 치마로 그릴라 그랬는데, 이거 치마로 그릴라 그랬는데, 봐봐요. 이렇게 치마로 좀 이렇게 그릴라 그랬거든요. 이렇게 리본도 그려주고 이렇게 하려 그랬어요. 근데 이번엔 좀 바지로 그려보자 해서 청반바지를 이렇게 그렸죠. 이거 나중에 지울게요. 그리고 양말은 세심하게 선 하나하나를 따지면서 열중했죠. 이렇게 끈 부분도 이렇게 그려주고 뭔가 주머니도 막 해주고, 그다음에 표정은 뭔가 기쁜 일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했어요. 제가 코를 원래 점으로 그리거든요. 볼터치도 해볼까요? 정말 멋지다. 아유, 이제 요거, 이제 다음 시간엔 요런 사람을 이쪽쯤에다 그려볼 거예요. 그럼 다음 화를 기대해 주세요. 다음 화라고 볼 순 없고요. 이건 그냥 에필로그 같은 거예요. 어쨌든 그럼 1화를 기대해 주세요. 안녕!